있지도 않던 복무지가 갑자기 생겼다. 이혜훈 후보자 아들 병역 논란 또 불거졌습니다. 차남은 이천십사 년 집에서 칠 킬로미터 거리의 서초구 지역 아동센터에서, 삼남은 이천십구 년 집에서 삼 킬로미터 거리의 방배경찰서에서 복무했습니다. 문제는 복무지가 그 전까지는 없었고 방배서에 사회복무요원이 배정된 건 삼남이 복무를 시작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딱 삼 년 동안뿐이었다는 겁니다. 박수영 의원은 복무지 배정 시점 자체가 석연치 않다고 비판하며 병역 특혜 의혹을 공세수단으로 사용 중입니다. 야당은 직주근접 요원 생활과 기관 배정 자체가 아들의 복무 시기와 일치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. 이 후보자 측은 불법 사실은 없다고 강하게 부인했습니다. 국민의힘은 이뿐만 아니라 이 후보자 가족이 아파트 청약 가점을 높이기 위해 장남 부부의 혼인신고를 미뤘다는 이른바 위장 미혼 의혹에 대해서도 공세를 이어갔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 특혜일까요? 단순한 의혹일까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